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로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타로 명장 이기선입니다. 오늘도 역시 먼저 공지사항부터 안내하고 본격적인 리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타로를 배웠으나 아직까지 중심 키워드만 생각나고 막상 리딩을 하려면 연결이 잘 안되는 분, 타로 리딩의 신세계를 경험하고 싶으신 분, 타로로 전업상담사 또는 투잡으로 활동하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다음 자막에 나가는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한 한빛역학원에서 그 갈증과 해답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점점 여름으로 날씨가 달려가고 있지요. 그래서 여름으로 인한 온열 질환이 걸리지 않도록 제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항상 건강관리에 유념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월은 점점 무더운 여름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사는 것이 뜨거운 여름만큼이나 너무나 힘들고 답답해서 하소연할 것이 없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와 타로나 사주 상담을 하신다면 시원한 결과를 얻으실 겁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면서 타로 공부를 제대로 못하신 분이거나 속성으로 타로를 배워서 셀프 리딩을 하고 싶은 분들은 특별히 1대1로 원격 강의를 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리딩은 50대 중반의 남성분이 저희 사무실에 방문해요. 최근 사업이 부진하여 고민이 많다고 하면서 사주 상담을 받으셨는데요. 사주 상담이 끝나갈 무렵에 휴가철을 이용하여 아내분께서 제주도 중문의 신라호텔에 호캉스 예약을 했다고 하면서 가기 싫은 표정을 지으셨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사주보다는 타로가 적합하다고 하면서 타로 카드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분도 내심 어떤 결과가 나올까라고 기대를 하면서 타로 카드를 보게 되었는데요. 50대 중반의 남성분이 궁금해하는 제주도 호캉스가 즐거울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 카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50대 중반의 남성분께서 궁금해하시는 제주도 호캉스가 즐거울까요? 라고 하는 그 질문에 대해 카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메인 카드, 결과 카드 나왔고요. 첫날, 둘째 날, 셋째 날 이런 식으로 뽑아봤습니다. 자, 일단 메인 카드가 지금 봤을 때는 상당히 불만족스러운 실망하는 어떤 그런 카드가 우리는 확실히 좀 알 수가 있죠. 애초에 이제 남편분께서 질문하셨던 그 내용이 자기는 관광을 좀 더 선호하는데 아내분께서 좀 지친 심신을 달래려고 아무 생각 없이 호캉스를 즐기려고 한다라고 하지만 아내분은 어떨지 몰라도 이 카드의 질문은 뭐냐면 남편분께서 하신 거기 때문에 남편분 입장에서 봤을 때는 즐겁지 않은 실망스러운 그러한 호캉스다라는 그런 카드로 리딩을 하면 될 것 같죠. 자, 첫째 날 카드 놓고 보면 아무래도 이제 제주도 도착하는 어떤 그런 거고, 호텔에 가서 이제 여장을 좀 풀고 아마 첫날을 보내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좀 잔뜩 화가 나 보이는 어떤 그러한 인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좀 화가 잔뜩 나 있는 그런 인상으로 봤을 때 그 주인공께서 뭔가 좀 불만족스러운 어떤 그런 상황이고, 지금 이렇게 여행을 가고 호캉스를 갔는데 세부츠에 있고 딱딱한 의자에 앉아 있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여행의 상황이 뭔가 자신과는 맞지 않는 분위기다. 아마 요렇게 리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행히 둘째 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여유롭고 그 다음에 밀밭에 좀 주변 경관에 여러 가지로 그래도 둘째 날은 좀 평화롭고 그 다음에 말 그대로 이제 휴식을 취하는 그러나 편안한 어떤 그런 게 보이죠. 자, 첫째 날, 둘째 날 놓고 보면 일단 옷의 차림에서부터 뭔가 여유롭다라고 하는 것도 그렇고요. 의자 자체도 딱딱한 의자, 부드러운 의자라고 하는 걸 봤을 때 둘째 날은 여러모로 그래도 그나마 좀 편안한 그러한 만족스러운 일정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리딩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셋째 날 카드 놓고 본다면 만약에 이제 제주도에서 이 카드를 받아본다면 얼른 집에 가고 싶다라고 생각, 등을 돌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는 얼른 집에 가고 싶다, 만족스럽지 못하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것을 집에 와서 본다 그러면 그리움의 카드로도 리딩을 할 수 있겠지만 이 메인 카드에서 전체적으로 불만족스럽기 때문에 저는 얼른 집에 가고 싶은 심정이다 라고 리딩을 해드렸습니다. 어쨌든 지금 무더위에 두 분께서 어쨌든 아내분이 지친 심신을 달래려고 지금 제주도의 중문호텔 쪽에 있는 그런 좋은 호텔을 호캉스를 간다고 하는데 남편분께서는 좀 다소 불만스럽더라도 실망하지 말고 그래도 좋은 여행을 됐으면 되기를 좀 바라면서 그렇게 리딩을 해준 그런 사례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구독, 알람 버튼은 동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으니 아끼지 마시고 팍팍 눌러주시고요. 저의 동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께 늘 좋은 일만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리딩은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